얘가 뭐 일 차, 삼 차, 오 차, 칠 차, 팔, 구 차 이렇게 나, 팔, 팔 차 아니에요? 자, 구 차로 이렇게 홀수로 가잖아.
네.
그럼 얘는 이 부분에선 양수야 음수야? 뭐 이렇게 올라가거나 이렇게 올라가겠지.
네.
양수죠.
네.
얘는 이렇게 내려올 거야.
네.
자, 그러면 이 부분에서는 둘 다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네?
네.
근데 이 부분에서는 둘이가 반대로 가네?
반대로.
이건 우리가 자, 익숙하지 않은 그림이기 때문에 잘 모를 수 있지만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가요. 네, 왜냐하면 지수함수가 감소하는 정도가 훨씬 더 커서 결국 영으로 수렴해.
네.
아니? 자, 그럼 요쪽은 얘는 요렇게 올라가는데 이엑스는 요렇게 되지.
네.
그러면 양수 곱하기 음수는 어떻게 돼?
음수요.
음수네. 얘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와, 그림 진짜
음.
어이, 얘는 요렇게 만들어지고요. 자, 얘는 어떻게 돼? 요 녀석은 짝수면 요렇게 올라가거든요.
네.
얘는 요 녀석이랑 요거는 둘 다 곱하면 뭐야?
양수. 양수요.
양수지. 그러니까 얘는 요렇게 와요. 그리고 이 부분은 둘이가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이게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야. 그러면 한번 제곱이고 e의 x제곱이야.
네.
그럼 우리가 요것도 해석할 때, 아, 얘는 이렇게 곱해질 거고 얘는 이렇게 올라갈 거야. 이쪽은 둘 다 양수니까 어디로 가? 무한대로 올라가겠지.
영. 네.
여기는 어 여기는 아까 전에 여기 이렇게 섞여있는 그때부터는 이런 모양을 만들었잖아.
네.
그럼 얘도 어떻게 돼? 이런 모양을 만들겠구나. 늘 정확하게 그 값이 어딘지는 우리가 알기는 어려워.
어.
그러면 미분해서 해야 되겠지만 그래프의 개형은 이렇게 찾을 수가 있다는 거야.
어.
얘는 홀수의 e의 마이너스 x니까 얘도 가능. 얘는 어 얘는 <laughs> 어, 아마 얘 x의 e의 x제곱이야.
홀수.
그러면 봐, 얘도 요렇게 올라가는 애랑 요렇게야. 그럼 이쪽은 둘 다 같은 방향으로 올라가 버리니까 우극한으로 아, 요, 양수로 올라가지.
네.
여기는 어떻게 돼?
질기 안 맞아요. 양수랑 음수.
어, 얘들이 양수랑 음수잖아.
근데 영으로 가니까
근데 그렇지, 얘가 영으로 근데 수렴하고 있지.
네.
네.
그렇지. 그렇게 얘가 어 양수 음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영으로 수렴하니까 갈 뻔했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갈 뻔하다가 와, 밀당 돼버리네 정말.
그렇죠. 밀당이죠. 네, 초반에는 얘가 더 커서 변화율이 더 커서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얘가 영으로 수렴해버리니까 얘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얘도 맞는 그림이 되는 거야.